신풍제약 주주 여러분, 주가가 고점 20,500원 대비 마이너스 30%가량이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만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많이 힘들어하실 텐데 두 가지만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이 주식이 언제 오를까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이 가격 전 고점 16,300원 돌파하면 시장가 매수 받아보세요. 그럼 하락이 끝난 겁니다. 나는 수익률이 낮아도 괜찮다. 난 정말 안전하게 하고 싶다. 20,500원 돌파할 때까지도 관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직장인과 자영업자입니다. 과연 이게 매수 타이밍을 잘 맞출 수나 있을까요? 그 타이밍 첫 번째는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자, 잠깐 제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신풍제약 목표가는 1차 13,000원, 2차 19,000원, 3차, 4차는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을 입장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실시간 매수가, 매수가 이 브리핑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잠깐만 좀 내려올까요? 자, 현재 지금 신풍제약의 대응은 세력 평단가는 12,000원입니다. 매집 가격은 10,740원부터 9,390원이에요. 주가 내려오면 쓸어 담는 게 맞아요. 돌파하면은 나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12,920원. 손절가는 제가 실시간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요동이 좀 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제 영상이었습니다. 지난 5월 31일자에 한 6분 정도 내용이었는데요. 최 박사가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하셔야겠죠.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다? 10,740원부터 9,390원 이 사이가 매집이 맞다. 그 전까지는 관망하세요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로부터 16일 동안 주가가 하락한 다음에 올라갔죠. 그때가 저점이 얼마였습니까? 죄송합니다. 9,810원이었어요. 정확하게 이 가격 안에 들어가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니까 어떤 이슈로 올라갔죠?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다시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의 경우 백신을 접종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코로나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가 바닥권 대비 108%가 폭등을 합니다. 최 박사가 여기에 모든 대응을 다 해드렸죠. 주가 얼마까지 올라갈 것이다? 2만원까지 올라갈 것이다. 하지만 우리 좀 더 안전하게 19,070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N자 파동 내려가고 있는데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니에요. 여기도 시작가 따라가세요. 여기도 좋습니다. 여기를 장악하지 못한 관망하다가 주가가 N자 파동 내려오면 여기서 담으면 됩니다. 그 가격 11,000원부터 얼마? 9,800원 사이에서 매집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조정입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주가가 폭등을 하니까 최 박사가 자 6월 18일자에 긴급하게 9시 4분에 신풍제약 상한가 가고 있습니다. 그때가 16,320원이었죠. 27% 폭등 중이었는데 최 박사가 뭐 팔지 말라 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좀 내려볼게요. 자, 좀 잘렸네요. 자, 신풍제약은 자 단타거리는 완성이 되었습니다만 19,000원이 제가 보기엔 최대 상승구간은 보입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정확하게 9시 5분 437분이 보실 때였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정확하게 죄송합니다. 휘름 놓으시네요. 자, 신풍제약 상한가 달성하면서 내일 19,000 전량 매도 미리 알려드립니다 하면서 소통방에 몇 시 알려드렸죠?
10시 31분, 자, 469분이 보신 가운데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19일날 최박사가 아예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6월 19일 날에 8시 3분에 대체거래소에서 정확하게 우리 목표가 19,070원 달성되자마자 최박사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신풍제약 목표가 달성되었습니다. 전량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5월 31일부터 목표가 알려드렸고요. 변동이 없었죠. 8시 3분 419분이 보셨습니다. 이게 바로 대응 아닙니까? 여러분들께 필요한 대응은 매수가 얼마에 사세요, 매도가 어디에 파세요. 이거 지금 두 개 들으려고 오늘 영상 보시는 게 이 목적일 겁니다. 자, 당연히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런 대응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은 소통방 입장하셔야겠죠. 상단의 번호 010-2280-7745 문자로 두 글자 신풍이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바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최상의 수익을 맛보면서 내가 물렸다면 계좌를 복구할 수 있을까요? 그 내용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7월 7일 월요일 업데이트된 신풍제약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부터 펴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신풍제약 투자보고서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님께서는 문자로 신풍 플러스 보고서라고 남겨주시고 보고서 꼭 펴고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가 있죠. 010-7776-1519로 신풍 보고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항상 지분구조를 잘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이 지분구조에 답이 있습니다. 현재 시총은 7,635억 원입니다. 최대주주가 송암사가 31.62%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이 송암사가 맨 처음 대주주가 아니었습니다. 장원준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장원준이라는 사람이 42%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16년도였는데요. 그 다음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통해 가지고 이 송암사가 가지고 옵니다. 자, 42%를 가지고 왔는데 현재 지금 많이 낮아진 상태예요. 한 10% 낮아졌는데 우리 이 송암사가 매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자사주가 7%죠. 그럼 이게 두 개 합치게 되면은 한 8%의 물량이 지금 묶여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유동 주식수가 61.35%, 외국인이 4.67%, 개인과 기관이 전부 다 56.68%이기 때문에 외국인은 절대로 물량상 봤을 때 세력이 아닙니다. 그럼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과연 이 세력이 누구인지, 이 세력의 단가가 얼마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면은 왜 이 자리가 11,000원부터 9,800원 왜 매집인가, 왜 주가는 34,000원을 갈 수밖에 없는가 명명백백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걸 안 한 모양이네요. 자, 최박사의 개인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신풍제약 IR 보고서가 있습니다. 자, 한번 꼭 보세요. 자, 잠깐만 하겠습니다. 자, 깜빡했네요. 자, 클릭하면 화면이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IR 보고서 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최 박사가 자, 신풍제약에 대한 자, 제 개인 소통방 맞죠? 823분 벌써 2명이 또 입장하셨네요. 자, 7월 7일부터 7월 8일 신풍제약 대응 전략 적어놨고요. 현재 N자 파동 눌림목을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응은 세력 평단가 14,000원이다. N자 여기는 마지막 저점입니다. 돌파하면 난 정말 안전하게 하고 싶다. 난 좀 더 성질이 급하다. 여기 매수하시면 돼요. 그럼 목표가 어디일까요? 1차, 2차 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3차, 4차는 보고서 있으니까 꼭 참고하세요. 저는 웬만하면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찐득하게 기다리세요. 최 박사가 어디에 사세요? 어디에 파세요? 정확하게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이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킨 도구입니다. 최소한 최 박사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인내심이 있어야죠. 왜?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내려갈지 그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은행이자 얻으려고 365일 어떻게 버티셨습니까? 여태? 맞죠? 자, 그러니 천천히 따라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현재 신풍제약을 매집한 주체가 누굽니까? 딱 나와 있죠. 자, 오늘자 자 24억 원어치를 긴급하게 매집한 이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 이 여답체가 매집을 했네요. 외국인이 그 물량 그대로 팔고 있죠. Thank you입니다. 외국인은 세력이 아닙니다. 기관계는 지금 쓸모없죠. 자, 오늘 800만 원 들어왔습니다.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개인이 지금 세력인데 여러분들은 개인 평균 단가를 반드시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아니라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입니다. 14,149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12,579원, 외국인의 평균 단가 13,631원이구나. 아, 그렇군요. 답이 나왔네요. 현재 대부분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개인 세력 14,149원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이들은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하셔야죠. 더군다나 시총이 얼마라고요? 자, 적을까요? 자, 시총이 7천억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그러면 몇 퍼센트의 수익률입니까 지금? 자, 최소 100%에서 200% 올라갔습니까? 자, 이걸 아셔야 되겠죠? 현재 세력들은 1.82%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자, 세력 넘어 새끼도 수익 이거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역으로 말했을 때 세력의 평균 단가 금방인데 왜 여러분들은 매집을 안 하시죠? 왜 매집 안 했을까요? 자, 이걸 아셔야 됩니다. 내가 세력의 평균 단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세력의 평균 단가 알았으니까 세력이 앞으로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주가를 올려줄지 이것만 제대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게임 끝났습니다. 자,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만들고 있을까요? 자, 19,000원, 19,000원의 이 전고점을 세 번째 뚫어줬습니다. 그 가격이 20,500원입니다. 주가가 현재 이 고점을 찾죠? 고점을 찾고 둥글게 말았습니다. 바닥을 잠깐 다진 상태에서 주가 어떻게 됐죠? 올라갔죠? 올라갔습니다.
정확하게 매물 다 쓸고 이제 손잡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더 내려가봤자 14,000원대가 한계입니다. 더 못 빼요. 빼면 더 좋죠. 집문서 박아야 됩니다. 세력의 평균 단가 아래기 때문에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럼 내가 가장 안전하게 하려면은 20,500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그럼 높이 길이만큼 올라가니까 다음 목표가가 34,000원이 대칭으로 떨어집니다. 전혀 두려워할 자리가 아니에요. 자, 그럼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 봐야 될까요? 1시간 봉으로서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알려줘야 돼요. 근데 알려주는 방송이 없죠. 왜? 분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팩트예요. 자, 주가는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주가는 올라갈 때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다섯. 지금 뭐가 두렵죠, 여러분들? 조정이 나온다고 최 박사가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여기는 매도하는 게 맞다. 나는 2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했지만 여러분들 전략 매도를 위해서 19,070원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주가 내려간 게 맞죠? 자, 그럼 우리가 반등이 어디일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의 하락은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100%로 봤을 때 38.2%에서 61.8%를 말합니다. 딱 여기요, 지금이요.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 N자 파동의 조정 끝자락은 여기가 맞습니다. 세력의 평균 단가 초창기 12,000원대 가격이었죠. 자, 여기는 못 깰 겁니다. 못 깨요. 여기는 지금 분할 매집한 자리가 맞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1대1 주가 대칭 올라가니까 자, 이 박스를 한번 대어볼까요? 여기까지 올라가겠네요. 한 19,000원까지는 첫 번째 저항이 나올 겁니다. 그럼 이렇게 가겠죠. 여기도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19,000원까지 올라가고 손잡이를 만들고 돌파하면 또 대칭만큼 올라가겠네요. 원리를 이해하세요. 원리를. 쉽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주가는 A, B, C 파동 내려갈 때 4에서 멈추게 돼 있습니다. 4가 깨지면 2까지 가요. 그런데 여기를 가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안 되죠? 세력의 돈을 그냥 쓴 겁니까? 그래서 마지막 조정이 여기가 맞습니다. 최박사님 주가 올라가면 어떡하죠? 간단합니다. 자, 여기 전고점 16,300원 돌파 시작가 매수하세요. 아니면 여기 돌파 20,500원 돌파할 때까지만 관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최 박사님 좀 손이 근질근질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보시게 되면 자, 4월 15일부터 6월 30일까지 수익이 몇 퍼센트죠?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거짓말이면 고소하세요. 1000%가 넘습니다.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800, 1000% 맞죠? 그리고 뭐 이거 더하면 한 200 되겠네요. 자, 1100, 1200 됐습니다. 현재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는 자, 비공개적으로 종목, 자, 전부 다 정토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4월 자, 15일부터 토마토 시스템 다 인증했던 내용이죠. 자, 보세요. 지금 이 종목 다 인증했던 내용입니다. 아직 영상 갖고 있어요. 저 최박사는 혹시 몰라가지고 모든 인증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인증 제가 다 풀어버릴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 한 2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종목이 어떤 게 맞았는지 다 있습니다. 아예 그냥 파일로 해놓은 것도 있어요. 너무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자, 이거 다 진실이죠? 그래서 최박사 여러분들, 자, 제가 7월달 수익이 없는 게, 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수익이 없는 게 아니라 <laughs> 비공개죠. 자, 이거 좀 지울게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 제가 좀 이따 이거 하나 인정하겠습니다. 유틸렉스. 자, 최근 거죠. 공개방에 낸 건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심심하다 하시면은, 자, 첫 번째, 내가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어떡한다? 신풍제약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타점 브리핑 꼭 받으세요. 그리고 뭐 기업 보고서든가 추가적인 보고서 자료 이슈가 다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추가적으로 문자로 종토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종목 토론방이라고 따로 해가지고 추천주를 내고 있는 비공개 정보방이 있습니다. 자, 7월 한시적 운영하니까요. 꼭 입장하셔가지고 다양한 종목들 받아보시기 바래요. 이번 달에도 한 400%에서 500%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죠. 자, 4월달은 15일까지인데 277이면 이게 아마 1등입니다. 대선이라서 가능했던 수익이었어요. 평균적으로 저는 400%, 500% 나옵니다. 그래서 자, 7월 달에는 자, 종토방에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받아보세요. 자, 우리 최박사 조금 있다가 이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수익률이 어마어마해요. 즉석에서 계산할 겁니다. 자, 우린 이걸 뭐라 그러죠? 하락쐐기형 패턴, 삼각형이라고 그럽니다. 자, 폴링 웨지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주가가 고점에서 저점, 고점에서 저점, 고점에서 저점 수렴합니다. 이제 여기를 뚫고 나오면은 최소 세력의 평단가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저는 최소 한 여기 라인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럼 즉석의 수익률 계산해 볼게요. 내가 만약에 가장 안 좋은 가격, 자, 현재 지금 가격이 얼마입니까? 한 750원이거든요. 여기부터 여기 평단까지 올라갔을 때는 한 70%, 그 다음에 여기 전고점까지는 100%, 그 다음에 여기까지 200, 여기까지 올라가면 한 300 나오네요. 자, 이 종목은 최 박사가 발굴한 비공개 종목입니다. 이 비공개 종목을 어디에 알려드렸냐? 종토방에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토방에서 꼭 확인하시면 돼요. 자, 답이 나와 있죠? 바닥권에서 거래량 지금 다 터졌습니다. 한두 달 견디면은 여기 수익 챙겨 가시는 거예요. 자, 다른 방송과 다르죠? 막 2차 전지가 어떻고 반도체가 어떻고 그게 중요합니까? 차트적 올라갈 건데요. 자, 그래서 항상 뭐가 중요한지 꼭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신풍제약, 자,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세요. 그리고 보고서가 필요하다. 보고서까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내가 종목 토론방 입장에서 다양한 추천주 받고 싶다. 종토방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추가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도 저의 인증을 다 보셨겠지만, 자, 영상에도 알려드리고 큰 틀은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잡아가지고 제가 소통방에 얼마에 파세요 사세요 알려드렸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최 박사가 오늘도 여기 보시면 제 개인 소통방 823분 입장에 계시는 가운데 8시 1분에 자, 대책을 시작하자마자 최 박사가 뭐라 그랬냐? 신풍제약 7월 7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16,300원 돌파전이 관망 매수 금지이긴 하지만 최 박사가 현재 지금 저점이 나왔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 제가 좀 내려볼게요. 좀 내려보겠습니다. 알겠네요. 자, 신풍제약이 21선 지지를 바탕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자, 10% 물량을 담고, 자, 여기 돌파하면 90% 긁어보겠습니다 하면서 여러분들께 기준을 세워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깨지면 손절인데 최 박사가 이게 안 왔죠. 그때 가격이 얼마였냐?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14,370원. 이때 최 박사가 시장가 매수를 10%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짧게 수익을 8%를 챙길 뻔 하다가 갑자기 오늘 증시가 밀리는 바람에 잠깐 내려왔는데 저는 정말 좋은 시그널을 보고 있습니다. 대다수가 종목이 지수가 밀리면서 내려가는데 이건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일종의 호가창이 어떤지 매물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징조입니다. 어찌됐건 N자 파동 내려가던 여기를 뚫던 결국 우리 기준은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돼요. 16,300원 돌파할 때까지 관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여기 11,000원부터 9,800원. 이건 최박사가 소통방에 당일 고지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단타거리 챙길 빼는 좀 안타까웠어요. 아, 좀 장이 좋았다면은 어찌 보면 조정이 끝났을 수도 있는 패턴입니다. 왜? 갭을 띄웠던 이 자리 다 채웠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의 지지를 바탕으로 올라가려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7월 8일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 테니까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꼭 대응 받으세요. 자, 그러면 이 대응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첫 번째 내가 신풍이라 문자 보내고 소통방 입장이겠죠. 그 다음에 보고서라고 문자 보낸 다음에 보고서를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왕 보낸 거 문자 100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현재 2만원입니다. 이렇게 가격까지 남겨주시면은 1대1 맞춤별 종목 상단, 진단과 더불어서 7월 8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맞춤별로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최 박사가 9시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라고 알려드렸는데 11시에 문담 하나짜리 쓸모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매수와 매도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타이밍입니다. 결국에 내가 타이밍이 맞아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갑자기 수익이 30%였다가 0%인 적 많으실 겁니다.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최 박사가 어떻게 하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매도 타이밍 잡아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요. 여러분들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힘드실 겁니다. 그럼 어떡한다? 문자 알림 서비스 받아보세요. 띠용띠용 띠용띠용 울릴 겁니다. 그럼 그때 아차 이거 뭐 최 박사가 말하는구나 싶으면은 그때 매수 버튼을 누르거나 매도 버튼 누르거나 두 개 중에 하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자, 여러분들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세력의 평단가 14,000원 이하다. 1번 14,000원부터 2만원. 자, 2번 25,000원부터 2만원부터 5만원까지 3번 5만원 이상 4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내가 좀 쪽팔리다. 번호 적으세요. 1번부터 4번. 아니면은 신풍 100주 갖고 있고 25,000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뭐가 쪽팔린가요? 내가 돈만 따면 됩니다. 이 시장은. 뭐가 쪽팔립니까?
학생이 선생, 죄송합니다. 자, 학생이 선생한테 질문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혹시라도 내가 궁금한 질문 있다면 상단의 번호 010-2280-7745로 좀 깔끔하게 할까요? 자, 최 박사님, 전 현재 신풍제약 주주입니다. 저는 근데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현재 HLB라는 종목을 갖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100주를 갖고 있고요. 얼마 가격을 갖고 있는데 이거 분석해 줄 수 있습니까? 상담해 줄 수 있나요? 자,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아니면은 내가 추천주 받고 싶다, 뭐 추천주, 종토방 이렇게 알아먹게끔 남겨주시면은 다 알아먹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은 뭐 삼성 딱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최 박사가 분석을 하거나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 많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자, 여기 보면 댓글에 자, 맨 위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아까 보이는 그 번호가 연결됩니다. 010-7776-1519로 자, 연결되는데 혹시 연결이 안 되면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댓글에 항상 모든 게 있으니까 이 댓글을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단기적으로 앞으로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버텨가지고 70%에서 300%의 수익을 얻고자 하신 분들은 자, 종토방 입장하셔가지고 자, 이 종목 받아오시길 바래요. 매일같이 종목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거의 제가 매일 나갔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뭐 이거 하나 인증해야겠죠? 뭐 이와 온 김에. 그래서 여기 유틸렉스 하나 좀 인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 나갑니다. 자, 집중하세요. 지금 보시는 종목은 유틸렉스입니다. 6월 30일 알려드렸고요. 741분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주를 냈습니다. 현재가 2140원, 시작가 매수 알려드렸고요. 손절 안 왔습니다. 1차, 2차 목표가 적어드렸고요. 매수 이유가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언제 알려드렸냐? 정확하게 8시 20분 422분이 보셨네요. 치박사가 어디를 추천했냐? 여기를 추천해서 여기를 먹었습니다. 자, 최고점 가격이 2745원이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인증해야 돼요. 정확하게 2745원이죠. 치박사가 어디에 팔라 있을까요? 자, 최박사가 6월 30일 자, 보시면은 12시 55분 442분이 보시는 가운데 현재가 2670원에 최박사가 전량 매도합시다고 재차 알려드렸어요. 439분이 보셨네요. 상한가 풀려가지고 더 가긴 어렵다 말씀을 드렸고, 자, 현재 가격 다시 한번 수정했습니다. 2690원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25% 수익 자 인증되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440 보셨고 12시 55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여러분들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시장가 매도하세요 하고 제가 마지막까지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자, 추천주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8시 20분 추천주였고 매수 타임이 계속 있었고요. 수익 25% 4시간 36분만에 달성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신풍제약 폭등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
자, 그러면 저는 7월 8일 화요일 아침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대응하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